고기도 못 잡어, 밥값도 못해. 참 힘들어 힘들어.
밥만 드세요.
반만? 알았어. 그래도 배불리 먹고 잘 잡아봐야지 뭐. <laughs> 안녕하세요, 원종입니다.
야, 두 마리 탈출해갖고 11수 나왔어요. 11수.
야, 돌돌이 11수?
예.
야, 텐돌, 텐돌, 텐돌.
아, 돌돌이는 아니고 적비도 있어요. 적비도.
적비도 있어?
예. 아, 진짜 북한강에서 텐멍 보다 귀하다는 <laughs> 잔챙이로 11수가 나오네요.
아이. 아이, 그냥 텐돌이라고 하자. 어? 어?
아, 그 적비가 있는데.
아이, 그래도 그 부르기도 편하잖아. 텐돌. <laughs>
돌돌이 잡으러 북한강 오기 쉽지 않은데.
멍자도 아니면 대멍도 아닌 적비와 돌돌이. 아하, 이건 진짜 아지.
아, 그러니까 북한강에서 진짜 적비와 돌돌이로 진짜 이게 오늘 11수가 나왔다는 게 기가 막힌 거예요.
그치. 아마 이거 잡으래도 못 잡어.
야, 이거 대가 아니요.
<laughs>